자, 이제 이제 순서대로 다섯, 다섯 가지를 추가를 해 볼게요. 자, 이렇게 추가를 했으면은 자, 이것들은 더 이상 필요가 없죠. 자, 이렇게 어, 다섯 개가 추가가 됐고, 그 다음에 사운드를 추가를 합니다. 자, Properties 들어가서 사운드를 넣습니다. 사운드 추가하고, 자, 여기 음, 사운드가 들어왔죠. 그리고 자, Configure에서 Show Sound Track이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하단에도 이 사운드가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표정은 없습니다. 그래서 auto key를 누르고 입 다물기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되겠죠. 가만히 있다가 자, 왜라고 할 때 너무 이렇게 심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정도로. 자, 그런데 자, 뭐가 문제냐면은 지금 이 O가 track view에서 한번 보죠. 자, 이 Modify Object의 Morph 안에 이렇게 트랙들이 다 생겼습니다. 그런데 어, 아는 자, 아도 수정을 좀 해야 되겠네요. 자, 아가 처음부터 계속 벌리고 있으면 안 되죠. 이십이 프레임에서는 아가 자, 이렇게 영이어야 되죠. 가만히 있다가 입을 벌려야 되고, O도 마찬가지죠. O도 이십 프레임까지 영이었다가 왜, 왜 이렇게 돼야 되겠죠. 왜 하고 여기에서는 다시 어, 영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자, 왜라고 하고, 자, 여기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자, 정확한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죠. 자, 더 가보시지 그래. 왜? 그럼 여기부터 음, 키를 복사해도 되고 정확하게 영을 입력하고, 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키를 복사하고 자, 더라고 하죠. 더. 근데 아하고 어하고 으하고 어, 사실은 그렇게 많이 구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입을 벌리는 차원만 있어, 벌리는 것만 있어도 크게 어색하지가 않기 때문에 더, 더 하고 좀 다물고 가, 다시 가, 더 가, 더 가, 가 보시지 그래. 자, 요렇게 요 사운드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하단에 있는 사운드가 좀 작아 보이면은 요걸 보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작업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요 뒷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작업을 한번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페이셜 애니메이션을 어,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